사운드스프링 시험 풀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듀스프링 홈페이지를 접속하셔서 학생들이 있는 이 배너에 워드스프링, 내신스프링, 사운드스프링 바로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운드스프링의 경우에 사운드스프링 학생용 바로가기를 클릭하시면 저희 모바일 화면과 동일한 화면으로 로그인하고 그리고 회원가입하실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운드스프링을 클릭하면 이렇게 로그인 화면이 뜨고요. 배포된 시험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아까 0910이라는 책에서 1회, 2회차 두 개를 제가 학생들한테 배포를 했죠. 저희가 어플리케이션에서 학생들이 접속해서 과제를 수행할 때 데이터 사용량은 극도로 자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카톡과 유사한 수준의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단 한 가지 경우, 듣기 시험에 파일들을 다운로드 할 때에는 조금 많은 용량을 다운로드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략 한 1메가 전후에 파일들을 다운로드하게 되어 있는데 다운로드를 하시면 제1회차를 다운로드 했고요. 듣기 시험을 보고 복습을 한 다음에, 복습에는 아직 저희가 아까 0910 1회차가 안 올라와 있어요. 왜냐하면 시험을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듣기 시험으로 다시 와서 받아쓰기로 가면 여전히 받아쓰기 쪽에도 저희가 1회차의 시험 목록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데 듣기 시험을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듣기 시험으로 다시 오시면 시험 풀기는 대단히 불친절합니다. 시험과 동일합니다. 다음 문제로 다 듣기 전에 넘어갈 수도 없고 속도 조절도 불가능하고 다른 짓이 불가능하며, 다시 하나 말씀드릴 건 워드스프링, 사운드스프링, 내신스프링의 이 앱 화면에서 다른 화면으로 전환이 이루어지면 시험이 무효화된다는 것, 빵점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오로지 화면에 나와 있는 시험에만 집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 시험 풀기를 누르겠습니다. 다섯 문제가 배포되어 있고 3분 19초가 걸린다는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커트라인은 다섯 개를 다 맞아야 하고 이런 내용이 되어 있죠. 스타트를 누르면 한 문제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를 듣고 여자의 마지막 말에 대한 남자의 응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네, 속도 조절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요. 네, 아마 처음에 말씀드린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저희 여기 육각형 꼴에 버튼이 보이는데요.
It smells good.
잘 안 되실 때 누르면 해당
What are you cooking, honey?
I've made an apple pie for you.
플레이되는 문장만 저장되었다가 나중에 다시 들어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Oh, really? Can I try a piece?
이렇게 누르면 네, 다시 keep됩니다. 그리고 문항이 끝나면 자동 counting이 되고 답이 checking되기 전이라도 이렇게 시간이 되면 넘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제 종료를 누르면 마찬가지로 시험이 무효화돼서 다시 시험 풀기가 형성되어 있고요.
대화를 듣고 남자의 마지막
시험을 한번 풀어봤으니까 복습하기로 들어가야죠. 1회차 fail 했는데 시험으로 들어가 보면 네,
1번. 대화를 듣고 여자의 마지막 말에 대한 남자의 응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시험 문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밑으로 내려보면 해석과 해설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저희가 원하는 문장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네, 이렇게 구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What are you cooking, honey? What are you cooking? What are you cooking, honey?
I've made an apple pie for
그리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 네,
How did the science test Go? How did the science test go, Susan?
이렇게 문장 반복을 해당 문장을 클릭하면 반복해서 청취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I'm afraid I failed it.
Why?
해당 문장들 스크립트를 다 공부한 연후에는 듣기 시험으로 넘어와서 받아쓰기를 클릭하면 듣기 시험을 받기 때문에 받아쓰기 1회차가 활성화되어 있고요. 받아쓰기로 들어오면 보편적으로 우리가 mp3로 공부하게 될 때에는 그 빈칸 영역에서 학생들이 플레이어를 멈춰야 하는 상당히 불편함이 오로지 그 시험에만 집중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모양새가 되는데, 이 플레이어에서는 빈칸 영역에서 스펠수에 따라서 자동으로 시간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충분한 시간을 부여했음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빈칸을 다 채우지 못한 경우에 한 문제가 끝나고 나서 반복 청취가 가능하다라는 메시지가 올라오면서부터는 빈칸이 있는 해당의 문장들은 다시 반복 청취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한번 직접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문항수가 13문항이고 저는 90점 기준에서 12문항이 커트라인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3분 40초라고 합니다. 시작하면
1번.
네, 이렇게 다음 문제로 넘어갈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요.
대화를 듣고 여자의 마지막 말에 대한 남자의 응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학생들이 틀린 문제만 뭐 빈칸하기를 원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It smells good. What are you cooking, honey?
직접 한번 빈칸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C 자판기로 치니까 좀 빨리 치게 되네요.
I've made an apple pie for you.
Oh, really? Can I try a piece?
이게 다 끝나고 나면 밑에 반복 청취할 수 있어요 라는 이런 메시지가 올라오죠. 이런 다음에는 빈칸이 있는 해당 문장을 누르면 네, 이렇게 반복 청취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What are you cooking, honey? What are you cooking, honey? Oh, really? Can I try a piece?
자, 이제 빈칸이 다 완전히 끝나면 다음 버튼을 누르면 다음 문제가 이렇게 플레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2번. 대화를 듣고 남자의 마지막 말에 대한
종료 버튼을 눌러서 강제 종료시키면 여전히 다시 시험 문제를 풀어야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 이상으로 사운드스프링에서 배포된 문제를 학생들이 어떻게 푸는지 듣기 시험, 또 복습하기, 받아쓰기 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운드스프링의 시험 풀기였습니다.